보성군에서는 지난 사일부터 팔일까지 신이 내린 최고의 선물 보성 녹차라는 주제와 녹차야 다 함께 놀자라는 부제로 개최한 제사십이 회 보성다향 대축제가 한국차문화공원에서 성대하게 치르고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보성다향 대축제는 가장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차축제로 문화체육관광부 지정 오 년 연속 유망축제이며 해마다 새로운 프로그램 창출로 관람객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축제에는 축제장 부스를 편백나무로 제작 설치해 건강의 아이콘으로 만들었으며 기존의 한국차박물관, 청소년 수련원 천문관, 리마인드 웨딩 포토존, 트레킹 로드 등 다양한 전시 및 체험시설을 둘러볼 수 있도록 마련했고 차 문화와 예향 보성의 매력을 듬뿍 담은 프로그램이 한가득 진행됐습니다. 또한 보성다향대축제는 찻잎 따기 체험, 차 만들기 체험, 녹차 족욕, 차밭 동물 체험, 전통 찻사발 만들기, 연 만들기 등 일련의 체험거리를 마련해 내방객과 지역민이 함께 어우러지는 축제를 펼치기도 했습니다. 보성다향 대축제 추진위원회 관계자는 공연, 경연행사 프로그램 운영 등으로 축제장을 방문한 지역 청소년을 비롯한 군민, 관광객들에게 새롭게 변화된 축제를 열어 참신하고 다양한 구성으로 성공적인 축제가 됐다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차 축제로 지속적 발전을 약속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용부 보성군수도 축제장 이곳저곳을 다니며 군민들과 소통의 시간을 갖고 축제를 찾은 관광객들과 일일이 눈맞춤을 하면서 격려와 환영 인사를 나누기에 분주하면서도 틈틈이 체험 부스를 찾아 여러가지 프로그램에 함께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한편 보성군과 축제 주관기관 등에 따르면 축제 기간 화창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전국의 차 애호가, 관광객, 군민 등 축제 인파가 삼십이만여 명에 달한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NSPNEWS 통신 광주전남본부 이영춘입니다.